안녕. 우리가 시험을 본단 말이지. <laughs> 알지? 시험 봐. 시험 보는데 시험 범위가 정해졌어. 1단원으로. 1단원이 시험 범위야. 1단원. 1단원 시험 범위고, 혹시 문제를 풀어보고 싶은데 뭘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면 그때 내가 영상 중간중간에 얘기한 적 있잖아. 개념 완성 문항편을 풀어보면 적당할 것 같아. EBS 개념 완성 문항편 적당히 괜찮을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이 2-1부터는 기말고사 시험 범위야. 기말고사 시험 범위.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1단원만, 대단원 1단원만이고, 지금 이거는 기말고사 시험 범위지. 하지만 기말고사도 금방이지. <laughs> 기말고사랑 중간고사랑 한 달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 바로야 바로. 파이팅! 열심히 나가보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어. 뉴턴의 제2법칙까지 했지. 제1법칙은 관성법칙, 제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이었고 뭐 이런 거였어. 맞아, 힘들었지? 힘들었을 거야. 많이 힘들었을 거야. 고생했어. 그러니까 이제 본론을 한번 시작해보자. 지금부터 이제 본론이야. 중력이 본론인데, 이 본론인 중력을 배우기 위해서 미리 했어야 될 것들. 이 부분이 중력 뒷부분에 충격량을 공부할 때 나오거든. 관성이랑 이게. 근데 중력하기 전에 미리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약간 순서를 바꾼 것 뿐이야. 알겠지? 잘 해놔야 되는 거야. 본론 시작하자. 바로 오늘의 본론은 중력. 중력이 뭔지 알지? 중력. 행성이 지구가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이 바로 중력이지. 중력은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하는데, 지구 위의 모든 물체를 지구 중심 쪽으로 끌어당겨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지구만 끌어당기는 게 아니야. 서로 끌어당기는 거지. 그런데 질량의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 마치 우리가 그냥 지구에만 끌려가고 있다고 보이는 것뿐이야. 중력은 다른 말로 만유인력이라고 해. 만유인력은 만물, 우리가 보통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을 만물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만물이 가지는 인력이라고. 질량을 가지고 있다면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가 가지는 인력, 그게 바로 만유인력이고, 그 중에서 덩치 큰 애들, 덩치 큰 천체들이 가지는 인력을 보통 중력이라고 말하지. 그래비티라고 말하지. 중력. 중력은 이런 식이야. 중력을 알아낸 것, 뉴턴이 중력을 꿰뚫어 본 것은 정말 많은 변화를 만들어냈지. 그 전까지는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거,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을 어떻게 평평하지 않다는 것, 지구가 둥글다는 걸 어떻게 말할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 지구가 둥글다는 건 아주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짐작해 왔던 거야. 아리스토텔레스 아저씨도 지구가 둥글다고 생각했었고, 월식. 월식을 보면 월식은 달을, 그러니까 태양이, 지구가 달을 가리는 거잖아. 그래서 달이 이렇게 보여야 될 게 지구한테 가려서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 아주 옛날부터, 아주 옛날 사람들도 월식을 봤지. 근데 월식이 지구에서 달이 가려질 때 달이 이렇게 가려진 게 아니라 이렇게 가려진다고. 지구가 네모냈다면 이렇게 가려졌겠지. 근데 이렇게 가려졌단 말이야. 그래서 지구가 둥글다고. 아주 옛날 사람들도 이걸 관측을 했어. 지구가 네모나거나 평평하면 지구가 달을 가릴 때 이렇게 가렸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리니까 지구는 동그랗구나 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감히 누구도 지구가 둥글다라고 말할 자신이 없었던 거야. 왜냐면 지구가 둥글면 여기 있는 사람은 어떻게 아래로 떨어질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이었다고. 그런 것들을 일거에 한 방에 해결해 준 게 바로 이 뉴턴의 중력 개념이었지. 그래서 이렇게 돼 지구는, 아니, 네가 왜 돌아? 지구는 이런 모습이구나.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한 거지. 중력을 발견한 것은 대단한 일이었어. 추워갖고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더워졌네 또. 수업하다니까 더워져. 아무튼 뉴턴의, 그러니까 중력의 크기가 그럼 어떻게 되냐? 중력은 아까 말한 대로 질량, 이거 안 풀려. 중력은 질량이 가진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의 정도인데 지구의 질량이 너무 크다 보니 그냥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으로 생각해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질량이 1kg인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바로 약 9.8 뉴턴이다 라는 거. 지난 시간에 뉴턴이 뭔지 했지? 물체의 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무게라는 건 그 물체 고유의 성질이 아니야. 지구가 그 물체를 얼마나 세게 끌어당기느냐, 지구가 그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정도, 그 힘의 크기를 우리가 무게라고 부르는 거지. 그게 중력인 거고, 무게는 힘이야. 중력은 힘이야. 지구가 끌어당기는 힘의 크기라고. 알겠지? 중력의 단위는 뉴턴이라고 얘기했고요. 중력의 크기, 즉 무게는 9.8, 이게 바로 미터 per sec의 제곱이거든. 요거 곱하기 물체의 질량이다라는 거야. 센스 있는 애들은 요게 뭐랑 닮았는지 알아요. 뭐랑 닮았어? 중력의 크기가 뭐야? 힘이지, 힘. F. Force, force. 힘. 힘은 물체의 질량 M. 가속도 A. F는 MA네. F는 MA야 결국. 왜냐하면 이거는 질량을 가진 물체를 어떤 힘으로 당길 때 그 물체가 갖게 되는 속도 변화를 나타낸 식이잖아. 이걸로 모든 물체의 운동을 설명하는 거고, 결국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역시도, 그래서 물체의 운동 속도를 바꾸는 것 역시도 이거랑 이거인 거지. 다만 지구가 그 물체를 끌어당길 때 그 물체가 가지는 가속도가 9.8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다 똑같은 거지 라는 거야.
요걸 이해해줘야 돼요. 물체를 우리가 어떤 힘을 줘서 일로 끌어당기는 거나 어떤 힘을 줘서 일로 끌어당기는 거나 똑같다고. 지구가 우리를 아래로 잡아당기는 거나 우리가 옆에 있는 걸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나 똑같은 거라는 걸 이해해야 돼. 요게 이해하기 어렵고 사실 요걸 이해하는 게 약간 사고의 도약이거든? 요걸 이해하면 이제 뒤에 배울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체는 공기 저항을 무시한다면 다 똑같은 속도로 떨어진다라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 돼. 근데 정말 많은 애들은 무거운 게 더 빨리 떨어지지 않아요? 라고 늘 생각을 해. 죽을 때까지 그렇게 생각해. 이거 배울 때 잠깐 동안만 공기 저항이 없으면 무거운 물체든 가벼운 물체든 떨어지는 속도는 똑같아 라고 요거 배울 때만, 시험 칠 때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때 지나면 다시 무거운 게 빨리 떨어지지 라고 생각을 해버린다고. 아, 이거 좀 안타까워. 사실 이거는 과학을 배운 게 아니라 시험을 친 거지. 과학은 니네가 당연히, 너무나 당연히 무겁든 가볍든 지구에선 똑같이 떨어져. 떨어진 속도가 차이가 나는 건 공기 저항 뿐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우주를 좀 더 깊이 이해해가는 게 과학을 배우는 진짜 가치인데 많은 애들이 그러지 못하지. 마음이 아파. 자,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그냥 떨어지는 물체는 중력을 계속 받아. 떨어지는 내내 중력을 받아. 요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 그냥 떨어지고 있는 애는 중력을 계속 받고 있는 거야. 즉 계속 끌어당기고 있는 거지. 내가 옆에 있는 얘를 잠깐 끌어당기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끌어당기고 있다. 힘을 계속 주고 있다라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속력이 점점 증가하지. 어떤 물체에 가하는 힘이 없으면 그 물체의 속력은 변하지 않아. 그 물체의 속력이 점점 빨라지거나 점점 느려진다는 건 계속적으로 힘이 가해지고 있다는 거라고. 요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계속 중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해요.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얼마나 증가해? 바로 1초에 9.8m/s씩 속력이 증가해요. 1초에 9.8m/s씩 증가해요. 이거 분모, 이거 분모니까 둘이 곱하게 되니까 9.8m/s의 제곱이라는 가속도로 속력이 변화한다 라는 거지. 알겠니? 요거 저번에 얘기한 적 있잖아. 요거. 분모니까 밑으로 내리면 sec의 제곱분의 9.8m인데 요게 보기가 안 좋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뿅 돌린다 그랬잖아. 그게 단위의 개념이라 그랬잖아. 맞나? 얘기했나 내가? 화학에서 한 건지 통합과학에서 한 건지 헷갈리네. 아무튼 그래서 9.8m per sec가 다시. 다시. 그래서 9.8 이거는 분자니까 위에 있지? 미터? 이거 분모니까 sec의 제곱이 된다고. 요게 그냥 보기 안 좋아서 삥 돌린 것 뿐이야. 그래서 단위가 만들어진 거야.
이걸 얘기를 안 했으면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래프로 그리면 시간축과 속력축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1초당 속력이 9.8m/s씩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가 되지. 속력이야. 시간과 속력 그래프야. 이해해야 돼. 그런데 일상에서 이제 걸리적거린다. 치우자. 자, 일상에서는 물체가 낙하할 때 공기 저항력이 같이 작용해. 공기 저항이 없다면 무거운 물체든 가벼운 물체든 무조건 9.8m/s라는 가속도로 속력이 변화해. 즉 100만 톤짜리 어떤 덩어리나 1g짜리 어떤 덩어리나 떨어질 때의 속력 변화는 똑같다고. 그 말은 아무리 무거운 거든 아무리 가벼운 거든 같이 떨어뜨리면 똑같이 땅에 닿는다고. 그렇다고. 하지만 공기 저항력이라는 게 작용해서 떨어지는 물체를 위로 밀어내는, 위쪽으로 힘을 가해지는 공기 저항력이 작용해서 공기 저항을 크게 받는 애는 천천히 떨어지고 공기 저항을 적게 받는 애는 빨리 떨어지는 거라고. 그 차이뿐이야. 무게에 의한 속도 차이는 없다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이해해야 돼. 시험 보기 위해 외우면 안 되고. 알겠지? 자, 다음. 그래서 공기가 거의 없는 진공에서는 아무리 무거운 거든 아무리 가벼운 거든 똑같이 떨어진단 말이지. 알겠지? 요거를 잠깐만, 요거를 꼭 이해를 해야 되는데 결국 핵심은 이거야. 핵심은 뭐냐면 무거운 애한테는 누가 이런 질문을 할 거 아니야? 선생님 왜요? 무거운 애는 중력을 크게 받잖아요. 여기서 좀 내 얼굴이 커져야 될 것 같아. 무거운 애는 중력을 크게 받고 가벼운 애는 중력을 작게 받잖아요. 맞아요? 맞아. 그러면 무거운 애가 중력을 크게 받으면 세게 잡아당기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 그럼 가벼운 애가 중력이 작으면 살살 잡아당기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맞아. 에이, 그러면 세게 잡아당기면 빨리 떨어지고 살살 잡아당기면 천천히 떨어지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렇지 않아. 왜? 관성이라는 게 있거든. 요게 사고의 도약이야. 잘 들어. 관성이라는 게 있어. 가만히 있는 건 가만히 있고 싶어 하고 움직이는 건 움직이고 싶어 하는 게 관성이라 그랬잖아. 무거운 건 관성이 커. 그렇겠지? 무거운 건 움직이기 힘들잖아. 가벼운 건 움직이기가 쉽지. 관성이 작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질량이 큰 애는 중력이 크게 작용해. 근데 관성이 커서 움직이기 어려우니까 속력 변화가 9.8m/s야. 1초당. 가벼운 애는 중력이 작게 작용해. 즉 약하게 당겨. 근데 질량이 작으니까 관성이 작아서 속도 변화가 9.8m/s가 되는 거지. 같은 시간당. 아, 요게 사고의 도약인데. 자, 이걸 지금 아래로 당긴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이해가 안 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이게 아래로 떨어지는 물체나 옆으로 당기는 물체나 똑같다는 걸 이해해야 돼. 그러면 무거운 애를 세게 당기나 가벼운 애를 살살 당기나 둘이 속도가 변하는 게 똑같다고. 이해했어? 얘는 엄청 세게 당기지만 무거워서 움직이기 힘들어. 얘는 살살 당기지만 가벼워서 움직이기 쉬워. 결과적으로 둘이 이쪽으로 변하는, 이쪽으로의 속도의 변화는 똑같아. 라는 게 그대로 아래로 작용하는 거라고. 누군가 아 해줬으면 좋겠다. 제발. 아. <laughs> 자, 그러면 물체의 질량에 상관없이 공의 속력은 어떻게 되냐? 1초당 가속도가 9.8m per sec 제곱이라 그랬지. 1초당 속도가 9.8m per sec씩 늘어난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속도가 0m per sec인데 1초 지나고 9.8m per sec, 2초 지나고 19.6m per sec, 9.8을 더한 거지. 또 하고 3초 때는 이래. 그럼 4초 때는 속력이 얼마? 막 얼마냐면 비밀. 알아서 해. 자, 이제 요 얘기를 좀 해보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정지한 물체를 수평 방향으로 힘을 가한 거야. 수직 방향 아래 연직 방향으로 힘을 가한 게 아니라 옆으로만 딱 힘을 가한 거야. 그럼 얘는 어떤 운동을 하냐? 경험상 알 수 있어. 어떤 운동을 해? 이런 운동을 해. 이걸 우리는 포물선 운동이라고 해. 그치? 그런 이 포물선 운동이 왜 이런 운동을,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됐는가? 왜 이런 운동을 하게 되는가를 우리가 수평 방향의 속도 변화와 수직 방향, 연직 방향의 속도 변화를 가지고 왜 이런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할 거야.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지금까지는 자세히 알지 못했던 거야. 자세히 한번 알아보자. 핵심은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 뭐냐면 힘이 작용하면 속도가 변화하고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속도가 변화하지 않는다는 거야. 수평 방향으로 내가 어떤 힘을 빡 줬어. 던졌어. 던지는 그 순간에만 힘이 작용하지. 그러면 더 이상 얘한테는 힘이 작용하지 않아. 수평 방향으로는 전혀 힘이 작용하지 않아. 그래서 내가 처음 던진 그 이후부터는 속도 변화가, 속력의 변화가 없다고. 없어. 아, 물론 공기의 저항이 있는데 공기의 저항도 힘이지. 작용하는 힘이니까 얘 때문에 속도가 점점 느려져야 되지만 지금은 공기의 저항은 무시해. 무시한다면 내가 던진 공은, 수평 방향으로 던진 공은 적어도 수평 방향으로는 아무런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속도가 변화 없이 일정해야 돼. 즉 등속 직선 운동을 해야 돼. 요걸 이해해야 돼. 알겠어? 됐지? 됐어? 허나 내 손을 떠난 공은 물론 내 손에 있을 때도 그렇지만 계속 중력 방향, 중력을 받고 있다고 연직 방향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연직 방향으로는 속도가 어때야 돼? 계속 변화해야 된다고. 즉 점점 빨라져서 이런 운동을 하게 된다고. 그럼 포물선 운동은 왜 하게 되는 거냐? 어? 왜 하게 되는 거냐? 이런 거 자유낙하라고 해. 중력으로 떨어지는 걸. 왜 하게 되는 거냐면 수평 방향의 등속 직선 운동과 이 아래쪽 방향의 가속도 운동, 속도가 변하는 운동, 요 두 운동이 합쳐진 형태로 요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된다 라는 개념이 중요하단 말이지. 이게 아주 중요해. 바로 이 두 운동을 합친 딱 그 모양의 운동을 한다라는 게 이 부분의 핵심이라고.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 왜? 힘이 작용하지 않으니까. 이 중력 방향, 연직 방향으로는 가속도 운동, 왜? 중력이 계속 작용하니까. 요 두 운동을 합친 포물선 운동을 한다라는 거, 요게 핵심이야. 알겠지? 자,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오늘따라 내 얼굴이 왜 이렇게 걸리적거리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연직 방향으로 내가 아무리 강한 힘으로 던져준 공이더라도 그냥 뚝 떨어진 공이랑 바닥에 떨어지는 시간은 똑같아 라는 게 핵심이지. 알겠지? 내가 이 방향으로 아무리 강한 힘으로 공을 던져도 동시에 뚝 떨어뜨린 거랑 빡 던진 거랑 땅에 닿는 시간은 똑같다고. 요걸 이해해 줘야 해요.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니? 신기한 일이야. 재밌는 일이고. 이쪽으로 세게 던지면 마치 늦게 떨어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늦게 떨어지게 하려면 위로 던져야지. 옆으로만 던지면 절대 늦게 떨어지지 않아. 똑같이 떨어져. 핵심이야, 그게. 자, 공의 수평 방향의 속력이 절반으로 줄었을 때 공의 위치는 어떻게 될까? 바로 이렇게 되겠지. 응? 그치. 수평 방향으로의 이동 속도만 줄어들 뿐이고 수직 방향, 중력 방향으로의 속도는 똑같으니까 결국 똑같이 떨어져 라는 거야. 핵심이지. 중력은 지구 시스템과 생명 시스템을 유지하는데 아주 필수적인 역할을 해. 이 모든 게 중력 덕분이야. 중력이 없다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못했어. 일단 직접적으로 우리한테 감사한 건 중력이 대기층을 끌어당기고 있어요. 공기를 중력이 지금 잡아 당겨주고 있어. 만약에 이 순간 중력이 뿅 없어지면 지구를 둘러싼 공기층이 지구 밖으로 날아가 버려요. 왜냐하면 지구는 엄청난 속도로 자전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엄청난 속도로 자전 때문에 공기층이 원심력 때문에 밖으로 자꾸 튀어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걸 중력으로 잡아 끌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지구가 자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갑자기 중력이 뿅 없어지면 우주 밖으로 갑자기 팍 던져진다고. 공기가 우주 밖으로 던져져서 갑자기 우리는 숨 못 쉬어서 죽지. 물론 공기랑 같이 우리도 던져져서 지구 밖으로 엄청난 속력으로 튀겨나가겠지만.
알겠지? 중력 덕분에 대기층이 있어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것도 지구의 중력 덕분이지. 달이 없으면 큰일 나요. 지금 당장 달이 없어지면 지구 멸망해. 조수간만이 일단 난장판이 되거든. <laughs> 멸망해요. 그리고 지구에 대기가 있는 거, 그 해수가 순환하는 것 역시도 중력 덕분이고, 중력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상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이것도 나중에 한번, 중력이 있으니까 비가 내리는 거잖아. 중력이 없으면 비가 안 내리지. 고마운 중력이에요. 그리고 뭐 이 모든 것들도 다리에 있는 판막이 피를 심장으로 보내고, 심장이 뛰는 것도 사실 중력 때문이긴 한데, 중력이 없으면 심장이 좀 더 약하게 뛰어도 되거든. 아무튼 뭐 이 모든 게 중력 덕분인 거지. 중력이 있으니까 식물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거야. 중력이 없으면 뿌리 못 내려요. 뿌리 내리기가 너무 힘들겠지. 그렇다는 거지. 그리고 척추동물 우리 같은 애들은 중력을 감지하면서 평형을 유지하고 자세나 안정감을 찾는 거지. 중력은 어떤 책이나 어떤 글에선 중력이 인간을 가두는 재앙처럼 표현하는 것도 있어. 왜냐면 사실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거든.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구 밖으로 나갈 수 없고 지구에 갇혀 있는 거야. 갇혀 있는 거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 발로 일어설 수 있는 거거든. 그래비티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 알아? 엄청난 영화야. 그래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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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비티라는 영화가 있거든. 중력이야. 중력을 영어로 그래비티라고 하는데 엄청난 영화야. 진짜 꼭 봐. 꼭 봐야 돼. 그거 안 보면 안 돼. 꼭 봐야 돼. 진짜. 그 영화가 담고 있는 주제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중력 때문에 이 지구에 갇혀 있지만 중력이 있기 때문에 두 발로 설 수 있어. 중력이 종종 우리를 좌절시키고 우리를 넘어뜨리지만 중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설 수도 있는 거야. 아, 그 영화는 진짜 몇 번을 봐도 너무 감동이야. 꼭 봐. 안녕. 중력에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자. 생유 중력. 안녕, 안녕.